저기가 연지동인가 종로에 있어요. 종로. 제가 서울보증보험 사장실에도 가본 사람이야. <laughs> 왜 사장실에 가봤습니까? 아니, 당연히 제가 사장님을 갖다가 아니까. 사장님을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? 저 서울보증보험이 옛날에 그 두 보증보험 회사가 합쳐져서 만들어졌는데 왜 그렇게 됐는가? 우리나라에 20몇 년 전에, 27년 전에 IMF가 있었잖아요. IMF가 있었을 때 그때 서울보증보험이 망했었어요. 그 금융기관인데 그 돈을 갖다가 그 현금이 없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흑자도산하고 뭐 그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보증보험에 관련된 보험 계약자들이 다 돈 내놔라 돈 내놔라 그러는데 줄 돈이 없는 거야. 그때는 막 금융이 막 혼란스러웠으니까. 그러니까 어떻게 했습니까? 그러니까 정부에서 예금보험공사에서 예금보험공사 채권 마련해가지고 제 기억으로는 한 140조 정도 만들었어요. 그때 27년 전에 제가 예보했을 때 140조를 갖다가 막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그런 기관이었다니까요. 예금보험공사가. 제가 지금 생각해보면 예보에 있을 때는 뭐 3천억, 5천억, 7천억 이렇게 안 썼어요. 우리는 어떻게 했느냐. 아니 그러면 5천억이라고 치면 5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그 컴마하고 000억 하면은 그 글자가 몇 개입니까? 숫자가 5,000 다섯 개, 다섯 개짜리를 써야 되잖아요. 바빠 죽겠는데 무슨 5천억을 그렇게 써. 그러니까 저희는 어떻게 썼냐면 0.5조 이러면 그 숫자가 두 개가 빠지나? 어쨌든 쉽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조 단위 밑으로는 뭐 1,000억 단위는 0.5조, 뭐 0.3조 이렇게 썼었는데, 그러니까 예금보험공사가 그렇게 100몇십 조가 되는 공적 자금을 만들어가지고 저런 금융기관에다 그냥 다 집어넣은 거예요. 다 집어넣고 대신에 어떻게 했다? 저 주식을 갖다가 싹 다 가지고 왔지. 그래서 제 기억에 예보가 서울보증보험의 그 주식의 90% 이상을 갖고 있어요. 93점 몇 프로를. 그러니까 제가 서울보증을 좀 알지. 제가 예금보험공사에서 이래봬도 변호사 했던 사람 아닙니까? 그러니까 서울보증의 사장은 전 바라지 않아요. <laughs> 사장할 깜도 아니고 능력도 안 되고 몰라. 제가 변호사는 변호사지만 어쨌든 보증보험회사는 금융기관인데, 아이 금융기관 제가 어떻게 합니까? 일개 변호사가. 그런데 제가 진짜 해보고 싶은 게 있어. 그게 뭐냐면 서울보증의 감사. 감사는 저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서울보증의 그 사장님은 누가 되느냐? 저 이명순 사장님 좀 잠깐 띄워주세요. 요번에 서울보증 사장이 얼마 전에 바뀌었어요. 그 올해 바뀌었나 그랬을 거예요. 와, 이제는 서울보증 사장도 저보다 1년 후배가 이제 보증 사장이 되네. 저분이 이제 이명순 사장인데 서울대 경제학과 졸업하고 행정고시를 빨리 붙었다는 이야기예요. 36회라고 하면.
금융위원회에서 쭉 있다가 금융위원회에서 뭐 자본시장 과장했다가 구조개선 정책관, 중소서민금융정책관, 이거는 국장이란 이야기고, 증권선물위원회 상임위원이다, 이거는 실장급이라 1급이란 이야기고, 금융감독원의 수석부원장을 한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금감원의 수석부원장이면 차관급이란 이야기지. 그러니까 금감원장은 제 후배가, 금감원장이네. 근데 이복현 원장은 제 고등학교 후배인데 이제 좀 이렇게 독특하게 이례적으로 임명된 케이스고, 이명순 사장 같은 분이 쭉 올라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명순 사장이 금감원장 수석부원장하고 금감원장 할 수도 있는 거지. 그런데 서울보증이 얼마나 좋은 회사냐면 서울보증 사장님은 대개 어디서 오느냐? 금융감독원 수석부원장 출신들이 많이 와요. 그래서 이사장 전에 그 전임 사장님도 금감원 수석부원장이 왔던 거예요. 그러니까 서울보증이 아 무슨 보증회사야, 뭐 보증보험회사 별거 아니지 않아? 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몰라도 무지무지무지하게 좋고 그 큰 회사다. 굉장히 어마어마한 금융기관이다. 그러니까 금융감독원 수석부원장 정도 했으면 우리나라 금융을 갖다가 손에 이렇게 막 쥐고 흔들었던 사람인데 더 좋은 자리 있으면 거기 갔겠지. 그런데 서울보증 정도면 내가 갈 만한 자리지 해가지고 금감원에 수석부원장 했던 사람이 가는 자리가 저 서울보증 사장이고요. 그러면 서울보증 감사는 누가 가느냐? 아까 제가 저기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. 제가 감사님 이름이 뭐냐면 쪽 안병주라고 그 노란 넥타이 매신 분 사진 보내드린 거 있을 텐데. 저 감사는 누가 하느냐? 그 두 종류가 있어요. 그 서울보증에서 감사는 어떤 사람들이 하느냐? 밑에서 쭉 올라갔던 사람들, 밑에서 쭉 올라갔던 사람들이 하는 경우가 가끔 있고, 대개는 기재부나 금융위원회에서 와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감사가 뭐 누군지 뭐 그렇게까지 많이 찾아보진 않았는데, 김대남 씨 전임 감사가 누구냐? 안병주라고 하는 분인데, 안병주라고 하는 분은 뭐 했던 사람이냐면은 행시 붙어가지고 마찬가지로 행정고시 붙어가지고 기재부에서 쭉 국장급 정도까지 하셨던 분이에요. 국장급, 제가 쭉 그걸 봤더니 그 행시 붙어가지고 뭐야 그 뭐 그 기획재정부 복권위원회 사무처장 저분인데, 저렇게 금융 쪽에서 잔뼈가 굵은, 그 다음에 그 기재부나 금융위원회 같이 좀 파워가 있는 그런 금융 관련 담당하는 부서에서 그 사장급은 차관급이 내려가는 거고, 그 다음에 그 감사는 그래도 뭐 사장 뭐 2인자 정도 되니까, 그러니까 그 뭐야 기재부나 이런 데에서 고참 국장 정도 하셨던 분이 가는 자리가 저 감사 자리예요. 근데 제가 김대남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잖아요. 김대남 씨 뭐 했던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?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대학에서 전공을 뭐 했다? 토목공학과 했다. 그러니까 뭐 경제학이나 무슨 뭐 경영학이나 이런 식의 그런 걸 갖다 했던 사람이 아니고, 그 다음에 금융기관에서 근무했나? 한 번도 근무하지 않은 사람이에요. 금융기관에서 한 번도 근무하지 않았어. 하다못해 무슨 저축은행에서라도 근무를 했었으면 모르겠는데, 아니면 보험회사에서라도 근무했으면 모르겠는데 근무하지 않았었어요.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? 그 다음에 이제 뭐 정치권에 쭉 있다가 대통령실에 선임행정관 딱 하고 출마했다가 다 공천 못 받고, 그리고 난 다음에 서울보증 같은 데 들어간 거예요. 굉장히 굉장히 이례적인 거예요. 서울보증에 연봉이 얼마인지 제가 이야기 들었어요. 제가 그 아는 사람 많다고 <laughs> 그랬잖아요. 제가 금융 쪽에는 제가 금융위원회 법률 고문이고요. 지금 현직. 그 다음에 뭐 예금보험공사에서도 변호사하고, 그 다음에 제가 삼성에서도 변호사 했는데 삼성화재였잖아. 그러니까 예금보험공사잖아요. 삼성화재 해상보험이잖아요. 그러니까 저 서울보증보험 감사 같은 거 저 같은 사람 <laughs> 시켜주면 진짜 진짜 뭐 만세 부르면서 아유 뭐 정법전 TV 뭐 그러면은 접을 수도 있습니다. 아니 저 서울보증 감사하면 진짜 좋겠는데 그거 왜 나 안 시켜주지? 시켜줄 리가 없지. 그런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저 서울보증 감사 자리가요, 진짜 진짜 좋은 자리라고요. 그런데 영향력도 없고 끈도 떨어지고 그랬던 사람인데 김대남이 영향력이 없다고 그랬어요. 끈도 떨어졌다고 그랬어요. 그런데 말이 안 되는 게 첫 번째, 영향력 없는 사람인데 이명수 같은 사람이 달라붙어가지고 형님 형님 이러고 있었겠습니까? 영향력이 없는 사람인데 아이 뭐 누구를 쳐라, 누구를 치면 누가 좋아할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까? 뭐 완전히 자아도취인 겁니까? 세 번째, 진짜로 이거는 그 말이 안 되는 게 영향력이 없는 사람인데 서울보증 감사 갈 수 있냐고요. 저 영향력 1도 없잖아요. 아니 그러면 저도 서울보증 감사 갈 수 있겠네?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김대남 저는 지금 당장 10월 2일 오늘 하루가 가기 전에 저 김대남 씨는 저보다 한 살 많던데 오늘이라도 당장 사퇴하라. 김대남은 사퇴하라. 사퇴하라, 사퇴하라. 서울보증감사짜리 빨리 사퇴하라. 속으로는 억울하겠지. 속이 쓰리겠지. 왜냐? 8월에 임명됐거든. 그럼 8월 달에 월급 받았을 거예요. 9월 달에 월급 받았겠지. 그 다음에 10월에 이제 이틀 근무했으니까 아마 10월 달 월급도 나올 거예요. 3개월 월급 받았으면 됐지. 더 이상 그만둬라. 그건 이런 걸 보고 뭐라고 그런다? 자업자득이다. 자업자득이다. 그 다음에 영향력 없는 김대남 같은 사람도 뭐야 서울보증에 감사가 됐다라고 하는데, 마찬가지로 영향력이 없는 저 같은 사람도 서울보증에 <laughs> 감사시켜주면은 진짜 이명순 사장님 저보다 한 살 어리고 저보다 대학교도 1년 후배고 그 서울대 경제학과 87학번인데 제가 어쨌든 1년 후배지만 이명순 사장님 정말 열심히 잘 모시고 감사 잘할 수 있으니까 저 감사시켜주시면 진짜 감사하겠습니다. 아휴, 그런데 어쨌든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. 지금 2024년 그 대한민국에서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. 그러니까 여도 그렇고 야도 그렇고 지금 야당은 어떻습니까? 야당은 그 야당 대표라고 하는 사람 제가 봤을 때 실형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고 있는데 야, 진짜 저는 너무너무 뭐 황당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, 예를 들어서 그 요리 재료가 뭐 와규도 있고 뭐 랍스터도 있고 뭐 그다음에 뭐 뭣도 있고 뭣도 있고 뭐 아주 그냥 끝내주는 뭐 갈비도 있고 그런 거, 그 요리 재료가 이렇게 풍부한데 이재명 대표 뭐라고 그랬습니까? 범죄 편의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저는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게 좋은 재료를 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건가? 그 재료 가지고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? 그 라면 삶아가지고 거기에다가 그냥 와규도 집어넣고 랍스타도 집어넣고 갈비도 집어넣고 그 다음에 뭐 초밥도 집어넣고 잡탕 만들어가지고 오히려 음식을 망치고 있는 거 아닌가? 차라리 아무것도 없었으면 그냥 라면이라도 신라면이라도 끓여 먹지. 그 좋은 재료 가지고 지금 왜 이 모양인가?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같은 사람 하나 제대로 공격하지 못해가지고 이 모양인가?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저희 같은 사람들이 그 의심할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랬을까요? 그 김대남 같은 사람이 저렇게 중요한 자리에 앉아가지고 저런 식으로 뭐 이렇게 여론을 호도한다고 해야 되나? 어쨌든 나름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니까 이 모양이 아닌가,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. 어쨌든 대통령 임기가 아직 2년 반 넘게 남았습니다. 대통령 임기가 그 5월 10일에 시작했으니까 그러니까 6개월 더하면 11월 10일 정도 돼야 그래야지 이제 임기 절반이 되는 거죠. 대선은 2년 6개월 안 남았어요. 대선은 2027년 3월이니까 한 2년하고 한 4, 5개월 정도 남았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아직 시간 많이 있거든요. 아직 시간 많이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진짜 부탁드리는 게 좀 대통령실에 가신 분들은 문수지 선생님 감사드립니다.
대통령실에 가신 분들은 사심 없고 좀 공정하게, 그 다음에 능력 있고, 근데 능력보다도 더 중요한 게 사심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 영부인도 이쯤 되면 사과하셔야죠. 왜냐하면 호미로 막을 거 가래로도 못 막는 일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. 그 다음에 다 된 밥에 코 빠뜨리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. 그래서 어쨌든 이 일이 굉장히 악재라고 생각을 하고요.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화위복을 만들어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.